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진중권 전 교수는 1일 자신의 SNS에 징그러운 인간들이다라며 정의당 의원들을 향해 원색적인 비난 글을 올렸다. 그는 정의당이 진보의 진정한 가치를 저버렸다는 게 그 이유다. 진보의 진정한 가치란 사회가 추구해야 할 목표로 강자에 대항해 약자의 이익을 위해 싸우고 다툴 수 있어야 한다. 진 전 교수는 이 땅의 내부 고발자들, 자기 방어할 힘이 없는 장애인들, 스스로 고소할 형편이 못되는 사회적 약자들의 이익에 진보의 진정한 가치를 두어야 한다는 입장이다. 그런데 검찰 수사 대상에서 국회의원 등 정치인을 제외한 점, 고발자가 경찰의 사건 종료 처분에 이의를 제기하지 못하게 한 점 등의 문제점 투성이인 검수완박에 정의당이 찬성표를 행사한 점을 강력하게 비난했다. 정의당이 진보의 가치를 저버리고 서민에게 피해를 주는 법안에 정의당 6명의 의원 전원이 민주당 측에 찬성했다는 자기 모순에 있다. 한마디로 어이가 없다. 차라리 M1 사람들 고생시키지 말고 민주당과 합당하라고 날을 세웠다. 진보가 고작 노무현, 한명숙, 조국 한풀이였던가? 라며 이제 서민들은 돈 주고 변호사를 사지 않으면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됐다고 개탄했다. 검수완박 입법에 대처해 왜 정의당은 진중권 전 교수를 당대표에 추대하지 않나? 검수완박 입법 너희들만 빠져나갔냐? 에 진정 징그럽고 어이가 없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노즈바우.com.